안녕하세요. 와우영어 라저입니다. 이번 영상은 Grammar in Use랑 그 다음에 윔피키드 그 예문을 제가 많이 드리죠. 그 예문을 이제부터 훈련 영상이라는 걸 따로 제작해서 그 MP3, 네이버 카페에 있는 MP3랑 같이 훈련하시고 와서 자기 점검할 수 있는 그런 영상을 만들어 하기 위해서 그 연습을 어떻게 하시고 그 다음에 이유는 뭔지 그 얘기를 좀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그 윔피키드를 하든 그래머인유즈를 하든 예문 중심으로 가는 이유가 뭐냐면 그런 게 너무 난무하죠. 미국의 뭐 원어민이 많이 쓰는 표현, 그 다음 뭐 미대에서 영대에서 많이 쓰는 표현, 실제 대화 보시면 거의 쓰실 일이 없어요. 장난삼아 가끔 쓰겠지만. 그래서 뭐냐면 평이한 영어가 정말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문맥에 맞는 영어가 정말 중요해요. 그 상황에 맞는. 그래서 그렇게 예문, 예문, 예문 강조하는 거고요. 윔피키드 예를 들어 보시면 뭐 재미난 표현 많죠. 워낙 그 애가 쓴 재밌는 책, 애 시점에서 쓴 재밌는 책이기 때문에. 그래서 뭐 it goes in one ear and out the other. 뭐 한 귀로 들어가고 한 귀로 나오는 그런 소귀의 경일기야 그런 표현 많이 있죠. 그런 것도 나오고 뭐 재밌는 것도 많은데 그거 몇 번이나 쓰겠어요. 그래서 물론 재밌는 소재를 공부하는 건 중요합니다. 하지만 뭐 예를 들어서 어디 가서 뭐 피자 시켜놓고 기다릴 때 뭐 how long do you think it's gonna take? 이건 되게 많이 쓰겠죠. 근데 정말 이 쉬운 영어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있냐고요. 그리고 윔피가 내용이 이제 공부하기가 쉽고 재밌어서 접근하기 쉬워서 그걸로 하고 있지만 단어 같은 거 나올 때 그냥 스치고 뜻만 알고 들어가시면 이게 지금 딴 데 활용이 안 되세요. 그러니까 책 내용이 묶여버린다는 얘기죠. 그래서 예문으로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해당 단어라든지 그 해당 단어에서 파생되는 여러 가지 표현들의 그 깊은 맛을, 숙성된 맛을 느끼시는 거죠. 그래머인유즈도 마찬가지예요. 책이 되게 좋은 책이죠. 명불허전이죠. 근데 예문들이 너무 짧고 그 다음에 문맥이 풍성하지 않아요. 그래서 그걸 제가 변형해서 예문으로 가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거기서 좀 더 컨텐츠를 확장해서 그 예문들을 활용해서 활용 영상, 훈련 영상을 만들 거예요. 한국은 인구가 아주 빠르게 줄고 있습니다.
The population of South Korea is falling very fast.
The population of South Korea is decreasing very fast.
처음엔 일이 마음에 안 들었는데 요즘엔 좀 재밌어지고 있어요.
At first I didn't like my job, but I'm beginning to enjoy it now.
At first I didn't like my job, but I'm starting to enjoy it now.
넘어지면서 틀려보시면서 배우시고 그 다음에 상대가 없더라도 혼자 연습하시면서 거의 실제에 가까운 효과를 내기 위해서입니다. 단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그 윔피나 그래머인유즈 학습법, 그 다음에 MP3 활용법, 요걸 잘 들으셔야 됩니다. 막연히 공부한다고 늘지 않죠. 그래서 공부한 기간은 되게 많은데 뭔가 모래에서 쌓는 것 같고 늘지가 않지 않습니까? 그 이유가 뭐냐면 넘어져 보시지 않으세요. 틀려보지 않으셔서 그래요. 즉 그 머리를 모래에 파묻는다 그러죠. 그래서 이제 아이 뭐 잘 되겠지 이 정도 공부하면, 그게 아니라 자기 객관화, 자기가 뭘 틀린지, 그래서 메타 인지를 키우신다는 얘기입니다. 외국에 계신 분들은 뭐 현장에 나가보시고 누굴 만날 수도 있지만 그게 안 되신 분들은 이 훈련 영상으로 거의 근접한 자기 그 현재나 실제 상황에 자기 자꾸 노출시켜 보셔야 돼요. 자, 수업은 꼼꼼히 들으시는데 수업을 들으실 땐 영어 필기만 하세요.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종이 같은 거 A4지 같은 걸 반을 접어서 이쪽엔 제가 적어드리는 뭐 왼쪽이 됐든 오른쪽이 됐든 제가 예문을 적고 오른쪽엔 제가 그 얘기 드리죠. 이 단어의 뉘앙스 느끼세요. N 표시하고 뭐 이 지금 a나 the에다가 G 표시하세요. grammar 표시하고 이렇게 약어들만 써놓으란 말입니다. 다 적으시는 게 아니라 그렇게 약어만 봐야지 혼자 틈틈이 다니면서 볼 때 자기가 고민을 해요. 아, 이게 맞다 맞다 그때 그랬지, 아, 이런 느낌이었지. 그래서 자기 내재화 시킨단 말이에요. 자기 방식대로 영어를 흡수하게 되신다는 얘기예요. 옛날에 그 뭐 서울대 학생들의 무슨 하여튼 뭐가 있거든요. 그 뭐 강의 A 학점 받는 방법. 그래서 다 치죠, 수업 내용을. 그 이제 그 다큐에서 뭘 또 비교하냐면 외국과 사례와 비교합니다. 외국 사례와. 외국 사례 보시면 듣고 자기식으로 노트 필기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제 말씀은 전자로 하지 마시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자기 영어가 안 묻어나와요. 영어를 쓰고 사는 건 여러분이 생활하는 삶이지 제 삶이 아니지 않습니까? 강의를 그대로 받아들이시면 안 돼요. 약간 내 식으로도 받아들이려면 이건저런 제가 말씀드린 필기라든지 번역이라든지 밑에 있는 해석을 쓰는 게 아니라 나름대로의 필기만 하시는 거예요. 어떻게? 나중에 보면 내가 알 수 있게. MP 듣고 다니면서 아, 요거 약간 애매한데 하면 참조할 수 있을 정도의 수준만. 그래서 말씀드린 건데 그 제가 설명란이라든지 카페 보시면 번역을 해드렸죠. 이걸 적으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다시 또 이걸 적으시면 제가 그거 안 좋다고 하죠. 한국말에서 시작하는 영어 표현, 예를 들어서 뭐 아까 말씀드린 소귀의 경익기가 뭘까 이렇게 시작하시면 응용을 못 하세요. 영어에서 시작해서 배우다 보니까 아, 이 표현이 우리말로 이거겠네 이렇게 혼자 뽑아낼 줄 아셔야 돼요. 그래서 주변에 영어 잘하는 사람들이 있으면 여쭤보셔. 대부분 100% 얘기할 겁니다. 뭘 배우면 아, 요거 요럴 때 쓰면 좋겠다라고 분명히 한번 딱 하고 쳐요. 그 다음에 뭐하냐, 한번 소리를 내서 따라해 봅니다. 감정 넣어서 내가 그 상황에 있는 것처럼. 이게 영어 잘하는 사람들의 특징이에요. 그리고 입 밖으로 내셔야 돼요. 혀를 움직여보고 입을 움직여 보셔야 된다는 얘기죠. 아까 말씀드렸죠. 공부만 하고 실제는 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실제 상황이 되면 꿀 먹은 벙어리가 되는 거예요. 안 뱉어봐서 그래요. 아, 아는 것 같은 거죠. 그 실제 하면 할 것 같은 거예요. 근데 안 됐지 않습니까? 모두 경험하신 거잖아요.
한 사례로 제가 이제 운동을 좀 하다가 과거에 막 여기 어디 갔다가 이제 운동을 좀 못했던 시간이 있었는데 그때 가족들이랑 트레킹을 갔었는데 이렇게 무슨 펜스가 하나 있어요. 그걸 훌쩍 뛰는다 넘다가 운동을 한 달 쉬었더니 못 뛰죠. 그 넘어져서 크게 다친 적이 있는데 그거랑 똑같은 거예요. 요거 내가 할 것 같은데 근데 실제 가보면 넘어지고 깨집니다. 그래서 MP3 들고 다니면서 뭐 하시냐면 출퇴근 때 하실 때 옹알옹알이랑도 되셔야 돼요. 근데 가장 좋은 건 크게 크게 뱉는 거예요. 뭐처럼? 내가 말하는 것처럼. 그래서 뭐 그런 거 있었죠. 야, 너 어디 갔다 와서 왜 이렇게 늦었어? 그러면 아, where have you been? You're almost an hour late. 그때 내가 뭐 남자친구한테 얘기하든 제 자식한테 얘기하든 막 감정 넣어서 얘기하셔야 돼요. 그게 어느 순간 나도 모르게 튀어나온단 말입니다. 언제 튀어나오냐면 많이 쌓으셨을 때. 이렇게 훈련 영상은 제가 먼저 프롬프트를 드려요. 그럼 여러분이 말해보는 시간을 제가 구간을 좀 만들어 놨고요. 그 다음에 원본이 나오면 여러분이 따라 시간도 드리고, 그 다음에 shadowing 할 시간도 드리고, 이렇게 해서 반복하시면서 넘어지면서 배우시는 거예요.
The population of South Korea is falling very fast.
근데 제가 떼어놓은 시간이 너무 짧아서 그러면 스페이스바를 멈춰놓고 들으셔서 멈춰놓고 뭐 하시냐면 소위 마무리를 지으셔야 돼요.
The population of South Korea is decreasing very fast. 처음엔 일이 마음에 안 들었는데 요즘엔 좀 재밌어지고 있어요.
아까 말씀드렸죠? 그 내가 훌쩍 뛰어서 그 다음을 넘어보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못 넘으세요. 넘을 것 같아가 아니라 마무리를 지어보셔야 돼요.
At first I didn't like my job, but I'm beginning to enjoy it now.
그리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죠. 그냥 혀로 많이 연습하고 음미하고 연습만 해오라는 얘기지 달달달 암기해서 이 사람이 뭐가 프롬프트 명령어가 딱 뜨면 다 맞출 거야.
At first I didn't like my job, but I'm starting to enjoy it now.
그 소리가 아니에요. 그래서 약간 바꾸셔도 돼요. 자기 영어가 튀어나오셔도 돼요. 그 다음에 우리 실제 영어 할 때도 주어 동사 안 쓰는 경우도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뭐 How long do you think it's gonna take? 그러면 뭐 How long do I have to wait? 혹은 How long? 급할 땐 그렇게 갈 줄도 아셔야 돼요. 꼭 이걸 못 쓴다고 해서 그걸 묶이는 게 아니라 약간 응용할 줄 아셔야 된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훈련 영상의 키워드는 뭐냐면 다 괜찮아요. 뭐냐면 뭘 해보시는 거냐면 내가 연습해온 게 있는데 그게 튀어나오는 걸 확인하시는 거고, 더 중요한 건 대화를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훈련은 오셔가지고 대화를 한번 해보는 거죠. 근데 연습은 뭡니까? 실력을 채우는 거죠. 그 간극이 좁아질 때 영어 실력이 늘고 계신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틀려보면서 그 다음에 즉흥적으로 안 나오면서 배우신 거죠. 아, 내가 연습이 부족하고 할 때 아는 것 같은데 실제는 모르는 거구나. 혹은 제가 한국말로 뭘 띄워드리면 아, 이게 그렇게 해도 되겠구나. 아하 하고 스스로 배우시는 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숙제하시면 그 훈련 영상 하시면서 자기 목소리 녹음도 해보세요. 정말 많이 배우실 거예요. 아, 이게 잘 못 알아듣고 좀 어눌하네. 내가 생각보다. 혹은 발음이 오, 내가 생각보다 괜찮네. 자기 객관화할 때 아주 좋다는 얘기죠. 다시 강조드리지만 무조건 공부만 한다고 늘지 않습니다. 이렇게 녹음도 해보고 넘어져 보고 체크를 해야 돼. 자기 점검을. 그리고 MP 따라 연습하실 때도 감정 넣으시라 했죠. 그죠? 그래서 제가 명령어 드릴 때도 감정 넣어서 연기하듯이 배우가 된 것처럼 하셔야 됩니다. 취지는 뭐겠어요? 항상 내 거로 만들어. 내가 하는 말처럼. 앵무새처럼 따라하는 게 아니라. 그리고 또 하나 알려드릴 가장 중요한 핵심이, 중요한 핵심 중에 하나가 목소리가 크셔야 돼요. 우리말과 다르게 영어는 쩌렁쩌렁합니다. 우리나라 한국말 약간 옹알옹알 되잖아요. 그죠? 근데 얘는 쩌렁쩌렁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영어에 뭐가 있습니까? Intonation. Where have you been? You're almost an hour late. 이런 식으로 스트레스, 강세도 있고요. 그래서 외국에 사시는 분들 경우에 나가서 내보면 말을 했는데 상대방이 못 알아듣는다고 생각하시면 뭐부터 바꿔보시면 확 바뀔 거냐면요. 목소리를 키워보세요. 그럼 바로 알아들어요. 제 아내 얘기입니다. <laughs> 그 수줍음, 겸손, 예의, 이건 저희 정서예요. 격없고 조금 편하게 대해주고 그 다음에 이러쿵저러쿵 재지 않고 이게 영어 문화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말을 빠르게 해도 상관없고요. 너무 느리게 해도 상관없어요. 뭐만 되면 대화만 된다면. 근데 그거 가지고 누가 꼬투리를 잡거나 하면 그 사람은 인종차별주의자입니다. 언제 훈련 영상을 하러 오시냐면요. 카페에서 MP 받으셔가지고 달달달달 이제 따라하고 다니셨어요. 그때 스스로 생각이 드실 겁니다. 아, 충분히 연습이 됐다라고 생각할 때 하시면 돼요. 근데 이 기준이 모호하죠. 끝도 없지 않습니까? 완벽하게 되려면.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권해주는 게, 아침 저녁 출퇴근할 때 두 번 하죠. 그죠? 그래서 뭐 그 시간이 출퇴근 시간 1시간 되면 하나만 하기 뭐하니까 뭐 두 개 강의를 묶기도 하지만 여튼 출퇴근으로 두 번 하고 월화수목금까지 월화수금 토요일까지 7번 한다는 전제에 그게 딱 끝나면 그냥 훈련을 하러 오세요. 그러니까 시간을 이 정도만 하면 난 그 다음에 체크해 보겠다. 이게 훨씬 나으세요. 왜냐하면 이게 완벽하게 똑같이 외우자고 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제가 무슨 영화 찍는 것도 아니고. 제 경우 하나 예를 들어드리면요. 저는 만약에 그 그래머인유즈 강의, 만약에 A 강의 있었고, 그 두 번째 강의가 있었고, 그 다음 윔피키드 첫 번째 강의 있었고, 두 번째 페이지가 있었어요. 그죠? 전 4개 넣고 다녀요. 그래서 뭐 하냐면 그 윔피키드 MP도 외우긴 하겠죠. 그죠? 그 책 내용이 있지 않습니까? 하여튼 4개 있다가 제가 윔피키드 강의를 하나 했어요. 그럼 이 윔피키드는 버립니다. 그래서 얘가 새로 들어오죠. 그 다음에 그래머인유즈 강의 또 제가 하나 했어요. 저도 이제 맨날 제 거까지 연습하고 다니니까. 그러면 얘는 빠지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4개를 항상 돌려요. 출근할 때 두 번, 이거 2개 정도 하고, 퇴근할 때는 2개 정도 하고, 이렇게 한단 말이죠. 그리고 그 연습 영상에 보시면 제가 영어 자막, 소위 자막이라고 자막을 안 띄워드립니다.
입에 떠먹여주는 영어이기 때문에 조금 버벅대고 하고 혹은 약간 주어 동사 같은 게 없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how long 이런 식으로 끝냈더라도 내가 끝내서 대화를 이어가는 거랑 힐끗힐끗 보면서 이어가지는 거랑은 달라요. 다른 정도가 아니라 엄청나게 다릅니다. 아까 말씀드린 무조건 공부만 하다 보면 실제 상황이 깨져요. 틀려본 사람이 아, 틀려도 좀 되는구나. 혹은 내 대화를 끌어본 사람이 쉽게 이렇게 짧게 그냥 어떤 명사 두 개만 날려도 대화가 어느 땐 되는구나. 무조건 주어 동사를 다 만들 수 없잖아요. 완벽한 문장을. 그런 사람들이 실제 대화에 가서도 별로 막 쫄질 않는 거예요. 그리고 훈련 영상은 아, 이거 끝났다고 해서 제치지 마시고요. 한 번씩 이렇게 정기적으로 다시 돌아오세요. 내가 만약에 윔피 예를 들면 27페이지를 하고 있는데 1페이지 하는 날도 있는 거죠. 그렇다고 앉아서 공부처럼 하시라는 얘기는 아니고요. 설거지하면서 그 다음에 집안 청소하면서 그냥 힐끗 듣는 거 내가 한번 해보시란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키워드는 뭐냐면 생각나면 생각난 것처럼 하고 안 나면 그냥 내용을 한번 뱉어보고. 그러니까 내용이 뭐겠습니까? 지금 1페이지에서 내가 지금 29페이지까지 왔는데 얼마나 많이 연습했겠어요. 그럼 여기에 쌓인 것도 있겠죠. 그럼 내가 내 지금 융통성도 늘었겠죠. 그것도 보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제 이제 원본 MP 나오면서 아, 그지, 그때 그렇게 얘기했었지 하면서 다시 한번 상기시키시고, 그러면서 아, 이거 내가 그때 그냥 대충 한 거였구나, 안 나오네 하면서 공부에 잘못된 방향도 잡히시고, 그때 들을 때 몰랐는데 어떤 새롭게 다가오는 걸 있겠죠. 그럼 새로운 깨달음도 얻으시고 그렇게 활용하실 수 있다는 얘기죠. 옛날 영상도. 결론입니다. 무조건 많이 외우세요. 내가 가진 게 많아야지 실수도 줄이고, 그 다음에 약간 처음에 말을 시작했을 때 잘못해서 그걸 버무려가면서 융통성 있게 대화를 끝낼 수도 있겠죠. 뭐 몇 문장, 몇 달 정도 해보시고 아우, 난 아니야, 이 영어가 안 되는 것 같아, 이러지 마시고요. 저를 믿으시고 많이 많이 외우시고 훈련 연습 하시면서 많이 많이 넘어지시면 발전하는 게 보이실 겁니다. 영어 공부 오래 오셨다고요? 그러면 얼마나 많이 외워보셨어요? 단어 하나 외우는 거 말고 이게 문장 통으로. 뭐 그렇게 하셨더라도 얼마나 많이 뱉으면서 자가점검, 그죠? 메타인지도나 날 자기 객관화를 해보셨습니까? 이제 막연한 공부는 접으시고 저와 함께 가시죠. 수고하셨습니다.